자, 빗물. 자, 이 빗물이 나무 화초에 대한 보약이에요, 보약. 자, 보약이 보약. 예. 안녕하세요. 화초 상대방조. 밖에 지금 비가 막 축축이 보약비가 오고 있습니다. 보약. 여러분, 요, 요, 요 식물들이 빗물이 보약이라는 걸 아세요? <laughs> 보약이요. 이게 수돗물에는 여러 가지 화학물질을 이렇게 첨가해 가지고 만들잖아요. 근데 이렇게 집에서는 물을 주다 보면 줄게 수돗물밖에 더 있겠어요. 근데 이렇게 비가 올 때는 여러분들이 조금만 이렇게 밖에 나가실 때 양동이나 아무거나 그냥 물 좀 받아놨다가 생수병이나 어디다 받아놨던가 양동이다 받든, 그렇지 않으면 이게 밖, 밖에 혹시 또 이렇게 화초를 밖에다 내놓을 수만 있으면 꽃 핀 것만 말고, 꽃 핀 것 말고 이렇게 꽃이 없는, 그러니까 꽃봉오리가 있는 건 참 좋습니다. 꽃봉오리, 뭐 군자란 같은 거 꽃봉오리 없는 거 있죠. 이거 꽃 진 다음에 꽃이 활짝 폈잖아요. 이렇게 이게 이제 활짝 폈을 때 그 꽃이 지잖아요. 그럼 걔네들이 그때부터는 양분이 굉장히 필요하고 꽃봉오리가 막 나오려고 할 때 양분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이 빗물에는요 대부분이 요소, 질소로 돼 있다고 이게 거기에 이제 또 산소까지 포함되어 있어 가지고 아주 나무들이 이게요, 나무가 굉장히 이렇게 막 힘들어하고 허약할 때, 허약할 때 비 오는 날, 흐린 날 비를 흠뻑 적당히 맞추면요, 여기에 있는 그 바이러스 세균까지도 없어져요. 진짜 바이러스 그 해충, 이거 또 뭐, 뭐 누구 말대로 진드기, 진딧물이요. 비 많이 오는 날 아침부터 다음 날까지 그냥 비를 철철철 맞히고 그냥 그, 그 다음에 해가 쨍하고.
이렇게 수돗물만 계속 먹이는 식물은 수돗물에는 나트륨이나 불소, 염, 염소는 식물에게 유독이 될 수 있는 화학물질, 나트륨이나 불소, 또 염소 이런 물질들이 이렇게 첨가해 가지고 이제 물을 정화시켜서 이제 사람이 쓸 수 있게 만들잖아요. 근데 화초들은 사, 이게 사람도 먹지만 근데 그렇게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근데 이제 이게 화초는 일종의 그 질소가 많이 필요한 물을 필요하거든. 그리고 또 빗물은 또 약산성이잖아요. 빗물에는 얼마나 그 요소, 질소가 굉장히 그 굉장히 커가는 데는 굉장히 도움을 줍니다. 무조건 키만 크다고 해서 이게 식물이 건강한 게 아니거든요. 면역성을 강하게 해줘 갖고 식물이 해충이나 모든 얘네들도 병한테 이겨낼 수 있는 그 면역성을 길러줘야 하거든. 대기 공기에는 대부분이 이 질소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오염된 공장이 뭐 굴뚝이 많, 많다든가 그래갖고 이렇게 매연이 올라가갖고 산성비, 피에이치 삼 점 영, 피피 이렇게 이제 오염된 물은 굉장히 이제 그건 어지간해서는 그렇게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는 그런 비가 많이 내린 데가 없습니다. 바닷가 근처에 보면 이제 상가나 보면 바닷가 보면 바닷가에서 내리는 빗물은 빗물은 염소 그 소금기가 섞여 있어 가지고 바닷가 가까운 데에서는 빗물을 좀 조심해야 합니다. 제가 이 아들 집이 그 바닷가 주변 그 아파트에서 살아가지고 제가 그걸 압니다. 제가 한번 이렇게 식물을 한번 해보고 창가에다 비 오는 날 막 밖에다 이렇게 테라스에다 약간 해봤더니요. 이게 우리, 우리 식물 있잖아요. 동백이나 소나무나 이렇게 이제 나무들은 좀 잘 견디고 좋아하는데, 우리 대부분이 우리나라에 지금 현재 나무들 그 화초, 반려 화초들은요, 대부분이 이렇게 외국에서 수입 들어온 그 화초들이잖아요. 대부분이 아열대 식물들이 많잖아요. 실내에서 키우니까. 그 식물들은 바다 그 소금기가 섞여 있는 나트륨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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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쨌든 미세하게 안개비라도 맞히니까 막 이렇게, 이렇게 반점이 일어나고 나무들이 굉장히 안 좋더라고요. 이게. 그, 저, 이렇게 비가 주룩주룩 비가 내릴 때는 빗물을 받아다가 좀 이왕이면요 한 번 줘갖고 안 됩니다. 한 번 푹 주고 내려가고 한 번 푹 주고. 그리고 이왕이면 내가 빗물을 도저히 화분을 이렇게 커가지고 화분 본래 얼마나 큰가. 록보스 지금 제가 이걸 요, 요 나무 잘 보세요. 요 나무를 지금 얘가 제가 바빠가지고 물을 좀 내가 물을 좀 적게 줬어요. 여기는 한 일주일 동안 지방에서 일하고 왔더니 얘가 요 이파리가 쫄쫄해졌어 갖고 지금 막, 막 얘가 지금 망가질 찰나에 내가 이제 바깥에다가 이렇게 해요. 이렇게 이제 비를 하루, 하룻밤을 맞춰놓고 들어왔더니요, 요렇게 쌩쌩해졌습니다. 이렇게. 얘 진짜 거의 말라 비틀어졌어요. 내가 응급조치를 했단 말이에요. 이거 살리는 거 있거든요. 요거 벵갈 고무나도 있죠. 이거 얼마나 이게 얘도 지금 내가 이제 빗물을 제가 받아왔습니다. 약간 이제 빗물을 좀 이따 알려드리겠는데 요렇게 보세요. 얘도 제가 지금 아 얘도 좀 약간 보니까 좀, 좀 빗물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얘도 지금 요거 이것도 지금 제가 이제 지금 여기다가 제가 비만 오면은 이렇게 빗물로 한번 이렇게 착착착착 이렇게 분무기로 이렇게 뿌려줍니다. 물도 주고요. 이렇게 얘도 이렇게 아주 보세요. 이렇게 제가 빗물 이렇게 한 번씩 떠도 요, 요쪽에 있는 것도 보세요. 벵갈 고무나무 있죠. 요것도 이렇게 쫙 이것도 보면 이거 이건 이제 떡갈 고무나무인데 요것도 그냥 반질반질하잖아요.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요것도 그러고 이렇게 이렇게 이제 지금 보세요. 이렇게 비눗물을 빗물을 가서 이렇게 좀 많이 받아놨다가 이렇게 이렇게 콸콸콸콸 이렇게 이렇게 콸콸 이렇게 이렇게 잘 커요. 이게 이게 지금 이렇게 멀리서 해놓으니까 지금 작게 보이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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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게, 이게 지금 이게 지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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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작은 나무가 아닙니다. 이게, 이게 지금 내가 지금 화면을 좀 작게 나오게 해서 그렇지 이게 작은 나무들이 아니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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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도 마찬가지고 요것도 지금 이게, 이게 작은 나무가 아닙니다. 실내에서 이렇게 제가 알려드리잖아요. 이렇게 실내에서 얼마든지 햇빛만 이렇게 들어오면은 얼마든지 이렇게 풍성하게 키울 수 있으니까요. 내가 이렇게 이제 내가 내가 이제 자주 알려드리잖아요. 이렇게 자주 알려드리니까 여러분, 제가 다 이렇게 몇십 년 동안 사십, 이제 사십오 년이 넘어갔네. 그냥 화초만 이렇게 제가 이렇게 조경부터 시작해갖고 너무 자랑하는 것 같은 게 아니라 경험이 자산이더라고. 그래서 여러분들 다 지금은 또 어떤 방법이 또 있습니다. 아, 내가 저 무거운 거 어떻게 내려내? 아, 그러면 방법이 있습니다. 이 빗물을 받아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골고 뿌려 이렇게. 여기 이렇게 기공 있죠, 기공. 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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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가까이 이렇게 이 빗물로 하면요, 참 이게요, 여, 그 영양제도 되지만요, 여기에는요, 이게 그 나무가 꼭 필요한 그 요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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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무튼 제일 많은 건 공기 중에는 대부분 질소로 이어져 있지만 여기에는요, 이거 저거 다 포함되어 있으니까 이게 시간이 기니까 다 얘기 못 하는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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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은 너무 좋아한다고. 너 이렇게 자꾸 도망가냐. 여기는 얘가 지금 받침대가 바퀴가 달려갖고 지가 이왔다 저랬다 이렇게 자 이렇게 이거 하는 거야. 자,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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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많이 해가지고 요, 요 분무기가 나는 이게 우리 농원에는 다 큰 거잖아. 이게 이거 좀 큰 거, 큰 걸, 큰 걸로 구입해가지고 그냥 막 뿌려주세요. 그냥. 아, 내가 얘를 저 그냥 보약 준다. 그리고 해충을 좀 떨쳐낸다 생각하고 막 뿌리세요. 뿌려. 이렇게 뿌려. 이렇게 이렇게 뿌려. 아, 이게 이렇게 이렇게 뿌리시, 이렇게 뿌리시고 이게는요, 빗물은 보약이냐 아니냐가 아니라 진짜 보약입니다. 빗물은 백 퍼센트 저 연수요, 연수, 여, 연수고, 빗물은요 약산성 이게 물이란 말이요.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수돗물은 대부분이 나트륨이나 화학물질로 이렇게 불소나 염소 이런 걸로 이루어졌지만 얘는요 그런 게 없잖아요, 이게. 예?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뿌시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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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 괜히 저 화초에다가 요소비를 줄 필요가 없다고요. 이게 대부분이 이, 요 빗물에는 요소 질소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아주 화초들이 너무 쌩쌩진다. 뭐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대기 그 공기에는 대부분이 그 질소가 포함되어 있다고. 이게 비가 올 때는요, 질소, 식물이 제일 좋아하는 질소 성분이 얘가 다, 다 들어있어갖고 식물이 너무 좋아한다고. 들어가면 빗물을 보고 저거 저 약산성, 약산성이 많이 이렇게 포함됐기 때문에 진짜 식물들이 너무너무 이렇게 이렇게 저 잎이 넓은 식물들 있죠. 여인초 이렇게 이렇게 보면 여인초 이런 것들은요 아주 좋아합니다. 여인초 이런 거 좋아하고, 떡갈고무나무도요 아주 이거 이게 구석구석 구석 이렇게 뿌려주면 너무 좋아하고, 떡갈고무나무도요 아주 얘네들 이렇게 이, 이, 이 뒷면 있죠. 기공 쪽으로 살짝 이렇게 물방울이 촉촉 맺히게 이렇게 이렇게 좀 이렇게, 이렇게 뿌려주고요. 이쪽으로 있죠. 이거 보세요. 넝쿨 좀 이거 몬스테라 있죠. 몬스테라도 이거 너무 질소 성분을 좋아한다고 이게 이런 거 이렇게 뿌려주고요. 이렇게 밑에다가 좀 이렇게 촉촉하게 약간 분기를 좀 이렇게 흐르게 흐르게 좀 이렇게 축축축 뿌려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참 너무 화초가 좋아한다고. 이게 저 밖에다가 이렇게 비 오는 날 내놓을 수만 있으면 좀 내놓고, 햇빛이 들기 전에, 원래 이게 비를 맞히면 이틀 삼 일을 맞히라는 게 아니라 제일 중요한 건요, 내놓고 하룻밤만 자면 너무 좋아요. 이게 낮에 비하고 또 밤비하고 틀린다. 밤비가 훨씬 나무들이 좋아합니다. 왜냐면 거기는 약산성 그게 너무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저번에도 알려드렸잖아요. 이게 저 이것 좀 타서 주라고. 그래서 약산성 그 비를, 비를 식물들이 그 화초들이 좋아하는 건요. 그래서 약산성 그 비가 섞여 있, 거기에 섞여 있기 때문에 나무들이 뿌리부터 엄청나게 그 건강해진다고. 약산성 이게요, 어지간한 곰팡이 있죠. 곰팡이 세균도 밖에 내놓으면 그 개가 이파리나 달라붙어 있으면 다 떨어뜨리고 망가집니다. 그래서 내가 전에 한번 알려드렸잖아요. 이게 과산화수소가 그 약산성 그, 그 비물하고 비슷하게 만드는 방법이지. 전에 알려드렸으니까 한번 찾아보시고. 또 이렇게 우리 농원에 이렇게 빗물을 이렇게 처마 밑에 이렇게 내가 이렇게 좀 비닐하우스 끝에다가 이렇게요, 빗물 바지 통이 있습니다. 그럼 그걸 받아가지고 제가 이제 영양제를 줄 때 거기다가 조금만 다른 거 첨가물을 좀 넣는다고. 그래갖고 그걸로 이렇게 그 농원에다 살포하잖아요. 이렇게 쌩땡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응? 또 떨어져. 이렇게, 이렇게. 요거 이제 키가 크면요, 내, 내 손바닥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대품, 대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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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잘 커요, 이거. 이거 보세요. 응. 응. 좋다. 아주 쌩쌩하다. 또 조금 물 안 줘서 좀 시들었는데, 요 내가 요런 데 회복시켰고, 요거 좀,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풍성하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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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제 지금 천장 다, 이 천장 다. 저, 저렇게. 빗물을 떠다가 주고 뿌리고 봐봐요. 주고 뿌리고 주고 뿌리고 한번 하시라고. 그러면 꼭 그 요도 질소만 섞여 있는 게 아닙니다. 다른 성분도 화초들이 좋아하는 그 화초들이 좋아하는 그 영양 성분이 다 있어요. 사람들 키 안 크잖아요. 나가서 비 맞고 돌아다니봐.
금방 큰다고? 몰라. <laughs> 나는 키야 비를 안 맞아서 그런가 별로 안 커. <laughs> 어쨌든 여러분, 제가 어쨌든 이렇게 알려드릴 테니까 화초를 <laughs> 내놓든가 내놓든가 그냥 빗물을 받아가 뿌리든가. 예? 화초가 꼭 필요한 거기다가 조금만 그 다른 영양성분 유기질 비료 있죠. 유기질 비료만 조금만 이렇게 같이 이렇게 땅에 파고 좀 묻어주고 빗물로 하면요, 다른 영양소 솔직히 필요 없다. <laughs> 필요 없어, 필요 없어. 그 고산 있죠. 나무 얼마나 그 그, 그 봐봐요. 그 나무들이 바위, 바위 틈에서 그 산 꼭대기 바위에서 소나무 같은 거 살고 있는 거야. 그게 빗물로도 다 된다는 뜻이요. 대기에, 대기에 섞여 있는 요소, 질소만 섞이, 거기에 여러 가지 섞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걔네들 잘 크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저 뭐 화단이나 이런 것도 어지간히 심어놓으면 진짜 모자라는 건 자기 몸에서 떨어진 거 있잖아요. 그 낙엽 있죠. 낙엽이 내려서 그 낙엽하고 대기 이렇게 빗물하고 요소하고 질소가 섞여서 주면요, 솔직히 나무 이게 너무너무 봐보세요. 저 대부분이 가로수나 우리가 이제 주변에 보면은 너무 잘 크는 나무들 있잖아요. 저 은행나무 있죠. 은행나무 절대 그 영양제 안 줍니다. 한 그루만 심어놓으면요, 진짜 몇 년 있으면요 무섭게 큽니다. 제가 그, 그 너무 나무가 커가지고 그것 좀 제거해 달라고 빌딩과 건물과 건물 사이에 얼, 얼, 한 몇 년 전에 심어놨는데 갑자기 그냥 옆에 집까지 이게, 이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덮으려고 하니까 그 옆에 집에서 아이씨 이거 가을에 낙엽 너무 떨어지고 너무 올라가니까 그늘 가린다고 이제 그거 좀 잘라달라고 한다고. 제가 그런 작업도 뭐니까 그래요. 그냥 빗물만 먹어도 그냥 한높이 커버린다니까요. 알았어요. 나가셔서 빗물 따다가 깨끗하게 따다가 그냥 이렇게 팍팍팍 뿌리고 팍팍팍 쳐버려. 그래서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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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집 아줌마 보고 띵동 그래요. 그럼 왜 그래? 그러면 나 빗물 좀 줘. 그러면 정신 나갔네. 그러면 아, 빗물 좀 줘. <laughs> 그러면 뭐 왜 그래요? 또 그러면 장돌뱅이가 빗물 사, 빗물 받아다가 뿌리고 주고 뿌리고 뭐 나무가 저렇게 쌩쌩하대. 장돌뱅이가 누군데? 그러면 유튜브 들어가서 장돌뱅이 탁 치면은 구독하고 딱 누르면 그냥 내가 착 나와서 이렇게 알려준다. 그래요. 구독하고 딸랑딸랑 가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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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